웅노답!
또 어김없이 비가 오네요. 그래도 그렇게 많이 오네. 아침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속초의 물곰탕 먹어보셨습니까? 속초의 명물. 속초의 명물 물곰탕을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외옹치 바다향기로에 지금 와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산책로예요. 보시면은 이게 바다를 걷는 기분. 여기가 남자친구 촬영장이래요. 제가 한번 박보검이 돼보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웅노답! 저녁을 일찍 먹으러 제가 저녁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지금 네 시인데 일찍 왔어요. 비가 많이 온다는데 여러분들은 괜찮으신가요?
서산 구십이 점 오야.
아산 충남 이백오십일이야.
야, 엄청나다.
그러니까 할머니 집도 비 오니까 점점 는 거야.
낙지볶음.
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 Don't know what to say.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